자, 이제 매질이 등장합니다. 보면 G는 0인 boundary를 중심으로 해서, 자, 0인 boundary 중심으로 해서 1과 2가 나눠지는데요. G가 0보다 큰 경우를 우리 1번 매질이라고 그러고 이때 유전율이 입실론 R은 4입니다. 그 다음 region 2가 G가 0보다 적은 경우 2번 영역인데 이건 입실론 R은 여기서 6.5라고 합니다. 6.5. 이때 D1이 주어져 있습니다. D1이 이렇게 D1 벡터는 16AX 더하기 30AY 마이너스 20AZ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주어져 있을 때 이때 여기서의 P1을 구하고 그 다음 D2를 구하라 하고 되어 있는데 이 D1은 우리가 D 필드는 우리가 입실론 제로의 E에 플러스 P 이렇게 주어짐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D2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여기에 경계면을 중심으로 해서 boundary condition이 존재합니다. 존재해서 여기 유전체니까 이렇게 이제 한 바퀴 돌고 왔을 때 우리 여기서부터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 tangential 성분이 continuous하다 하고 여기 이제 이렇게 가우스 곡면을 했을 때 D의 normal 성분이 continuous 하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D의 normal 성분하고 D의 E의 탄젠 성분인데 처음에 주어진 게 D입니다. D니까 여기서 normal 성분은 뭐냐? 그러면 이 축이 Z축 방향으로 잡혀 있으니까 Z축 방향이 normal 성분이고 XY 쪽이 탄젠 성분입니다. 그래서 D2의 normal 성분은 위에 D1 벡터의 normal 성분인 Z 방향의 마이너스 20A, 20AZ 성분은 같을 겁니다. 다음에 이 tangential이 성분이 일정하니까 과연 E의 탄젠 성분이 뭐냐? 그랬을 때 우리가 E의 탄젠 성분은 우리가 E의 E 벡터가 입실론 제로에 이게 D가 플러스 P가 되고 얘가 입실론 제로에 입실론 R의 이 필드가 이제 D 필드와 같습니다. 그래서 요 위에 그 4 입실론 우리가 D1 같은 경우는 D1은 4 입실론 제로에 E의 E field고 다음 D2는 여기서 유전율이 6.5라 그랬으니까 6.5 입실론 제로의 E2입니다. 그래서 이게 16AX 더하기 30AY 마이너스 20AZ가 되니까 결국 여기서 마이너스 20AZ는 같고요. AZ는 같고 여기서 여기 해당되는 것이 4 입실론 제로분의 되어 있으니까 이 탄젠 성분이 요겁니다. 요거를 이 탄젠 성분은 E의 tangential 성분은 4 입실론 제로분의 1에 16 1번에 16AX 더하기 30AY입니다. 1번 그러면 E2의 탄젠셜 성분도 E2의 탄젠셜 성분도 보는 것처럼 4 입실론 제로에 이걸로 같을 겁니다. 여기 같을 겁니다. 요거는 E2의 탄젠 성분도 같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알 수 있는 것은 E2 tangential 성분에다가 이제 6.5 입실론 제로, 여기다 6.5 입실론 제로를 곱을 하면 바로 D2가 되는 거죠. 그래서 D2 되니까 6.5 4 입실론 제로에다가 6.5를 곱을 하고 16AX 더하기 30 6.5 입실론 제로 입실론 제로 곱을 하고 30에 AY를 해주면 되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6, 4분의 6.5에 16을 해보면 각각 요 계산 자체가 4, 4, 16에다가 4, 4, 4, 4분의 6.5에다가 4분의 6.5에 16AX 더하기 30AY 이걸 계산해 보면 얘는 얼마가 되느냐 하면 이거는 26AX 더하기 48.75 AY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넣어주면 26AX 더하기 48.75AY가 딱 구해지죠. 그래서 이제 요 D2도 이제 본 전체에 대해서 다 구했고, 그러면 이제 E field는 여러분 보면 E field는 여기서 입실론 제로 E 플러스 P 관계 있으니까 P1은 P1, E1 이렇게 해주면 P1은 결국 입실론 제로에다가 입실론에다가 입실론 제로 1을 빼준 거니까 이거는 이제 입실론 R의 입실론 제로, 그러니까 D1이 보면 입실론 제로 입실론 R의 E1입니다. 그러니까 입실론 제로에 이걸 빼주면 결국 어떻게 되냐면 지우면 되겠죠? 이걸 지우고 마이너스 1에 입실론 제로의 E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결국 뭐냐면 전체 입실론 R이 4, 1, 4니까 여기 P1은 4분의 4 빼기 하면 3이 되죠. 3이 되니까 결국 어떻게 되냐면 전체 3 입실론 제로 E가 됨을 알 수 있는데 4 입실론 제로의 E가 D이기 때문에 전체 P 값은 바로 4분의 3이 됩니다. 4분의 3이 되니까 D1의 4분의 3을 계산한 값이 바로 P1이 되니까 결국 우리 P1은 우리가 P1은 4분의 3에 4분의 3에 4분의 3에 16AX 더하기 30AY 마이너스 20AZ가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결과를 냈으면 이제 P1은 4, 4, 16에 4, 3, 12, 12AX 더하기 4, 4, 7, 28, 7.5에 7.5에 22.5, 예, 4, 4, 7, 20, 90, 90으로 하면 4, 2, 4, 2, 8, 4, 5, 20, AY 마이너스 4, 5, 20에 15, 마이너스 15AZ가 됩니다. 여기서 P1 값이 그래서 요 벡터가 polarization 벡터가 이렇게 보는 것처럼 입실론 제로에 입실론 제로에 입실론 R의 E 필드가 D 필드인데 얘가 4 입실론 제로에 E가 되니까 P가 요 입실론 R에서 빼기 1을 해줘 P가 3 입실론 제로 E가 되니까 결국 여기서 보는 것처럼 아, 전체 P는 D에다가 4분의 3을 해주면 되는구나 라고 해서 이 D1에다가 4분의 3을 해준 값이 바로 P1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D 필드하고 E 필드하고 D 필드하고 E 필드하고 P 필드의 관계를 보는 거하고 그리고 경계 조건에서 E 필드의 탄젠 성분이 일정하고 노멀 성분이 일정하다라는 것으로부터 경계면에서의 D 값과 P 값 그리고 E 값을 서로 구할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